네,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일 순방 기간 동안 다양한 경제안보 협력을 추진하면서 중국의 악의적 행동을 차단하고 국제규범을 보호하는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평가했습니다. 네, 중국이 영내에서 계속 경제적 또 군사적 압박 활동에 나설 것으로 전망하면서 미 한일 등이 협력 확대 기조를 이어나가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중국 전문가인 패트리샤 김 연구원은 바이든 대통령의 이번 순방은 경제협력과 공급망 회복력을 심화하며 동맹들과 공동 억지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뒀다고 평가했습니다. 베이징에 대한 공급망 회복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뒀다고 평가했습니다. that t h 패트릭 로닌 허드슨 연구소 아시아 태평양 안보 석좌는 바이든 대통령은 1년의 성명을 통해 중국을 직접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으면서도 중국의 악의적, 강압적 행동을 차단하는 보호막을 세우는 효과를 냈다고 평가했습니다. Well, I think what we're seeing is the latest step up from the part of the United States, Japan, Korea, and others in response to Chinese coercion and aggression. This is exactly how they should be responding. 투자 확대. 미국의 동맹인 필리핀의 새로운 페르난도 마르코스 대통령에 대한 유인책 제시 등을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미국과 일본, 인도, 호주 정상이 참여하는 쿼드 역시 안보 현안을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고 있지만 협의체라는 존재만으로도 중국에 보내는 메시지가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Well, I don't think that QUAD i s a, a deterrent force. I think that QUAD is really focused on 전문 가들 은23일출 범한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 워크 ip ef 도 아직 초기 단계 이지만 중국 의 경제적 강압 으로부터 국 가들 을 보호 할수 있는 장치 라고 평 가했 습니다. 그러면서 IPEF의 목표는 중국의 경제적 강압 행동을 억제하기 위해 미국과 아시아 동맹들 간 경제 협력과 회복력을 강화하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어웨 뉴스 조은정입니다